안 그래도 이제 상담하시거나 그럴 때 그런 질문 되게 많이 받아요.
음.
어떤 분들은 어디다가 타투하면 나의 이런 매력이 올라갈 수 있냐, 어, 또는 어디다가 점 찍거나 개명하거나 혹시 성형하면 좀 바뀔 수 있냐 하시는데, 저는 이제 주로 아니다라고 답변을 드려요.
오. 음. 네.
이제 좀 <laughs> 사소한 부분은 조금 있을 수 있어요.
어. 아. 음.
근데 저는 이제 사람이 이렇게 사는 거나 이런 부분을 좀 결정하는 데에는 두 가지로 나누거든요.
음.
일단 하나는 선천적인 거. 이제 뭐 조상이라든지 줄력 이런 부분 있죠.
음. 그러니까 타고난.
그렇죠.
어.
어떻게 보면 뭐 신가물이라든지 또는 신줄이 세다라든지 또는 여기는 집안 자체가 원래 좀 가경, 가정적으로 좀 티격이 많았다라든지 이런 선천적인 부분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이 부분, 일단은 이 부분만큼은 진짜 변하지 않아요. 음, 어떻게 보면은 남자복이 타고나길 없다 이런 소리를 들으신 분들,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성형한다고 바뀌진 않는 거죠.
음. 음.
음, 그런 것처럼 선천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보고, 그리고 그 두 번째로는 후천적인 거.
음.